안녕하세요. 중고차 넘버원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G80 차량입니다. 저희 경원모터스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차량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경원모터스라고 써진 차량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허위나 침수 전손 뭐 이런 차들은 아예 취급하지도 아예 하지도 않습니다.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가 약속 드리는 거니까 믿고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영상 보시다가 또 이 차량 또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전화 주십시오. 전화 주시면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G80 차량 럭셔리 차량이에요. 럭셔리 차량에 앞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스마트 센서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진짜 좋아하시죠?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80 2019년식 차량에 스마트 센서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저기 영상에서 보이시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썬루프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스마트 센서 패키지도 좋아하시는데 그 좋아하시는 두 가지 옵션이 이 차량에 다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도 느끼시겠지만 블랙 색상의 파노라마 썬루프하고 다크 그레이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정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면 모습이고요. 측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크 그레이 색상하고 저 블랙의 파노라마 썬루프하고 상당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다크 그레이 색깔 완전 진한 쥐색이라 굉장히 세련된 색깔을 가지고 있네요. 이 차량 이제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서가 보이고요. 앞쪽에 본닛 부분이에요. 본닛 부분인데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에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역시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헤드램프 부분. 아래쪽에 보시면 요즘은 뭐 안개등하고 방향 지시등하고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LED로 저 안개등이 있습니다. 저게 방향 지시등까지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외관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휀다 쪽이고요. 역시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문이고요.
뒷문입니다. 역시 깨끗하죠? 가까이서 보여드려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휀다 부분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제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앞쪽에 휠 타이어 부분인데요. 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뒤쪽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 타이어예요. 뒤쪽 타이어 휠 상태는, 뒤쪽 상태 휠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네요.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단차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단차 보이시면 단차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기 상품화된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광도 살아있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자, 이제 트렁크 쪽으로 가서 G80 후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쪽인데요. 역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자, 범퍼 부분도 보이시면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G80 차량 트렁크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G80의 트렁크 공간인데요. 역시 항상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산차의 장점이에요. 굉장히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G80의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이제 조수석 측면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 영상인데 역시 깨끗하죠. 뒤쪽 휀다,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부분입니다. 영상에서 보이시겠지만 단차 없어요. 단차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조수석 뒤쪽에 휠 상태는요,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tread는 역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타이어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조수석 앞쪽 타이어입니다. 앞쪽 휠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tread는 역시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G80 외관 한번 다 살펴봤고요. 좀 단점이라고 하면 뒤쪽 휠 타이어 쪽에 약간의 휠 쪽에 기스가 조금 있는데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외관 상태는 정말 컨디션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크래치 없고 본넷 스톤 칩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옵션 두 가지가 다 들어가 있죠. 파노라마 썬루프 제일 좋아하시고, 그리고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하고 뭐 긴급제동과 후측방 경고 센서가 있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까지 들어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두 가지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이고 다크 그레이 색상과 파노라마 썬루프의 그 조화가 상당히 멋스럽게 잘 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하고 실내 옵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2018년 이후부터 이렇게 puddle lamp가 들어가 있죠. 운전석 앞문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이쪽에 접이식 백미러하고 윈도우 스위치가 있습니다. 가죽 마감 상태에 도어 트림 가죽 해짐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옆쪽에서 본 G80의 실내 모습이에요. 자, 이제 들어가서 시동 한번 걸어 보고요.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들어와서 시동 걸었습니다. 주행거리는 11만 1433km 주행했고요. 제가 오늘 너무 더워서 안에 좀 에어컨을 좀 세게 틀어서 바람 소리가 나는데 요거 에어컨 소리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에서도 보이시죠? 지금 앞쪽에 차선 이탈 표시가 있어요. 이게 스마트 센서 패키지 들어가 있는 차량, 그리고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는 럭셔리 모델에만 있는 차선 이탈 센서가 지금 앞쪽에 들어와 있고요. 자, 이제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옆쪽으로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죠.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영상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진짜 화질이 굉장히 좋아요. 자, 스마트 키, 내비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게 공조 스위치가 있어요. 바람 세기 조절할 수 있는 거라든가, 그리고 여러 가지 에어컨 버튼과 공조기에 관련한 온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여러 가지 공조기에 관련한 버튼이 있고요. 가운데 쪽에 이제 아날로그 시계가 장착이 돼 있네요. 굉장히 멋스럽게 장착이 돼 있어요. 요즘 레트로가 유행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저는 아날로그 시계가 상당히 멋스럽게 저한테는 보이네요. 이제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쪽에는 오디오나 내비에 관련된 버튼, 그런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 조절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고요. 기아 노브 쪽입니다. 기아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은 여러분들이 워낙에 좋아하시니까 설명 따로 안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래쪽으로 이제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가 있어요. 핸들 열선도 있고, 조수석도 이제 시원하게 타시라고 조수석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여름에 통풍 시트 굉장히 시원하죠. 지금도 저도 틀고 있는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조수석 쪽에 도어 트림 쪽입니다. 도어 트림이고요. 저쪽 윈도우 스위치가 있고 역시 가죽 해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도어 트림을 가지고 있네요. 자, 이제 G80의 실내 모습이고요.
보시면 우드 그레인이 굉장히 멋지게 돼 있어요. 이제 핸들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좌측에 보이시면 음성 인식 기능하고 간단한 모드 버튼과 핸즈프리 관련된 버튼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이 차의 가장 중요한 옵션들이 여기 있죠. Smart cruise control이 있고요. 차간 거리 조절할 수 있는, 차간 간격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 있으면 항상 설명드리지만 이 버튼이 있어야만 smart cruise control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게, 요게 이제 제가 차간 거리를 운전자가 조정을 하면 그 거리에 맞춰서 이 차가 자동으로 반자율로 주행을 합니다. 속도를 맞춰서 주행을 하고요. 요걸로 이제 속도 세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속도 세팅해 주시면 되는 거고, 요게 이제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핸들 이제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센서하고 후측방 경고 센서가 있죠. 이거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있어야만 들어가는 옵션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좋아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죠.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 그리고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방 경보. 이게 이제 뭐 운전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지만 대형 차량에 없어서는 안 될, 그러니까 안전과도 굉장히 밀접한 부분이기 때문에 대형 차량에는 꼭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옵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뭐 G80 선택하시는데 아마 이 옵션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옵션 중에 한 가지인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이 차에는 들어가 있다는 거 굉장히 장점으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앞쪽 실내 옵션을 좀 살펴봤고요. 뒤쪽 가서 뒤쪽 좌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에서 본 G80의 뒤쪽 좌석이에요. 역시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뒷좌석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 보시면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가죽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뒤쪽에 굉장히 많이 안 타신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한 가죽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 역시 멋진 우드 그레인으로 되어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앉아서 실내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안에 들어왔어요. 왔는데 역시 앉아보니까 더욱더 넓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면 앞쪽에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입니다. Armrest 쪽 보시면 armrest 쪽에는 그냥 간단한 버튼들이 있어요. 열선 시트 버튼과 프론트 버튼, 앞좌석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죠. 그 버튼이 있고 간단하게 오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 보셔야죠.
뒤쪽 좌석에서 보는 파노라마 썬루프 역시 개방감이 상당하죠. 엄청 넓은 파노라마 썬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G80에 제일 좋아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 파노라마 썬루프예요. 파노라마 썬루프고요. 그리고 스마트 센서 팩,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 이 차량은 그 두 가지 옵션을 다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후반부에 가격 나오겠지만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나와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가서 이 차량 이제 외관 컨디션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궁금해 하시는 가격 포함해서 이 차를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80 이제 외관도 살펴봤고요. 실내도 살펴봤고 실내 옵션 다 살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간략하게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차량 보시면 저 다크 그레이 색상과 파노라마 썬루프 보이시죠? 파노라마 썬루프의 조화가 상당히 멋스럽게 조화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이렇게 앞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판매 가격 또한 굉장히 매력 있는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따 가격 설명 드릴 때 가격 꼭 들어주시고요. 자, 이제 중요한 사고 유무와 차량 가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 이제 가장 중요한 사고 유무와 차량 가격 말씀드려야겠죠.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단순 교환은 있어요. 휀다하고 문 하나 단순 교환이 있는데 아까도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단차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 이제 2018년 10월 등록했고요. 2019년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서 팩하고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는 가장 좋아하는 옵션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한 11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 차량의 가격인데요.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지금 G80 뒤에 보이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두 가지 옵션이 다 갖춰진 파노라마 썬루프와 스마트 센서 팩이 다 갖춰진 이 차량을 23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9년식에 스마트 센서 팩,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 2350에 경원모터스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 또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도 홈 서비스 시행하고 있으니까 저 김 대표에게 전화 주십시오. 김현우 대표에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고, 또 집 앞까지 차 또 탁송 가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서 오늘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G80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G80도 뭐 다크 그레이 색상 이외에도 검정색도 있고요. 키로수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고 금액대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G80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 저 김 대표에 전화 주시면 저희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G80, warranty가 많이 남은 차량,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검정색 차량부터 시작해서 여러 종류의 G80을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김현우 대표에게 전화 주세요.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중고차 넘버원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